여우수와 11장, 하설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여박과, 스무론 왕과, 악사 왕과, 및 북쪽 상지와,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난족석과, 아모리족석과, 애족석과, 브리시스족석과, 산지의 엽수족석과, 미스바 땅, 헤르몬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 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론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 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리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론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시동과 미스르봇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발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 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을 불러 살랐고 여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직멸하여 바쳤으니 여와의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였으되 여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으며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말하여. 쳐서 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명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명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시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온땅곳 산지와 온 내계과 네 곳엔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성지를 점령하였으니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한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에 바알각까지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으며 여수하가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기본 주민 희위족 속 위에는 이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여호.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데빌과 아낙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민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여수와 12장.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돋는 쪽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쳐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시오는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족 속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라와 절반 곳 암몬 자손의 경계 야복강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 긴내로 바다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곳 곧 염해의 베려시못으로 통한 길까지와 남쪽으로 기스가 산기즈까지이며 오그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타로카 에드레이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헤르몬산과 살르가와 온 바산과 및 그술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경계까지 길로와 절반이니 헤스본 왕 시온의 경계에 접한 곳이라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루벤 사람과 갓 사람과 문낫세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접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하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에 왕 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와가 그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네겝꽃 해적족속과 아무리족속과 가난안족속과 불스족속과 휘위족속과 여부스족속의 땅이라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하나는 베델 곁에 아이 왕이요 하나는 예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하나는 야르드 왕이요 하나는 라기스 왕이요 하나는 에글론 왕이요 하나는 게셀 왕이요 하나는 드빌 왕이요 하나는 게델 왕이요 하나는 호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랏 왕이요 하나는 림나 왕이요 하나는 아둘람 왕이요 하나는 마게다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답보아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아벡 왕이요 하나는 라싸론 왕이요, 하나는 마돈 왕이요, 하나는 하설 왕이요, 하나는 심무론 무론 왕이요, 하나는 악사왕이요 하나는 다안악 왕이요, 하나는 무깃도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갈멜의 용루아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곳의 돌 왕이요, 하나는 길갈의 고임 왕이요, 하나는 디르사 왕이라 모두 서른한 왕이었더라. 여우수와 13장. 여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르시되 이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슬 족속의 모든 지역 곧애구방 시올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애구롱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족속과 아스도족속과 아스글론족속과 가드족속과 에그론족속과 또 남쪽 아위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무하라와 아모리족속의 경계 아베까지와 또 그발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의 온 레바논 곧 헤르몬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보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곳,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문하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문하세 반 지파와 함께 루우벤 족속과 갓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와의 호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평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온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라압과 및그슬 족속과 마아가 족속의 지역과 온헤르몬상과 살르가 까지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타롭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 왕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그슬 족속과 마아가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슬과 마아가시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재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습니다라. 모세가 르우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고 디본과 바몬 발과 뱃발, 무온과 야하스와 그대목과 맷바 악과 기라다임과 신마와 굴자기의 언덕에 있는 세렛 살과 벳볼과 비스가 상기습과 배려심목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온의 온 나라가 모세가 시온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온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려가는 중에 볼의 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라로. 칼날로 죽였더라. 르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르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라. 니 모세가 갓 지파 곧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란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라빠 앞에 아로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마 미스베와 부도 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 하람과 벳니무라와숲곡과사봉고 헤스본 왕 시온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넬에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가짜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문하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문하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바산곳 바산왕옥의 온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60성읍과 길락 절반과 바산왕옥의 나라 성읍 아스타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문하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동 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대심이었더라. 여호수아 14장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라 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아홉 지파와 반 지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 지파와 반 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주었으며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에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문하세와 에브라임의 두 지파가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레위 사람에게 아무 분깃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40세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 날의 모세가 명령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 즉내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내자손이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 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안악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 내리다니 여수아가 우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였음에, 삼게 아멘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랏 아르바라, 아르바는 안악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여수와 15장. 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략까지라. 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염의끝곧 남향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라핀 비탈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바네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헤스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길가에 이르고 갈, 길가, 갈가에 이르고. 거기서 에스아스몬에 이르러 애굽 시내로 나가 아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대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여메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 벳 호글라와 올라가서 벳 아라바 북쪽을 지나 로벤자선 보안의 돌에 이르고 그 아골골짜기에서부터 드비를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강 남쪽에 있는 아둠민 비탈 맞은편 길가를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노겔에 이르며 또 흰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곳 예루살렘 남쪽 어깨에 이르며 또 흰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곳은 르바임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이산 꼭대기에서부터 넵도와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산 성읍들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곳 기랏 여아림으로 접어들며 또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 산에 이르러 여아림 산곧그 살론 곧그 살론 곁 북쪽에 이르고 또벳세메스로 내려가서 딥나를 지나고 또 에그론 비탈 북쪽으로 나아가 시끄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 산을 지나고 얌네엘에 이르나니 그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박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랏아르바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 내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세 아들 곧 세세와 아희망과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랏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라 세배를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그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은 온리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 하자고 나기에서 내림에 갈렙이 그에게 묻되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내게 네 땅으로 보내시오니 세겜도 샘물도 내게 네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셈을 그에게 주었더라 유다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세일과 에델과 야굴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인난과 칩과 델렘과 부알록과 하솔하타다와 그리옷 해스론곳 하솔과 암망, 암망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같다와 에스몬과 벳 벨렉과 하살 소알과 엘세바와 비스 요다와 바알라와 이임과 에셈과 엘돌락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만만나와 산산나와 르바 옥과 실힘과 아인과 림몬이니 모두 스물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평지에는 에스 다울과 소라와 아스나와 산노아와 인간님과 다보아와 에남과 야르묵과 아돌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 라임과 아디 다임과 그레라와 그대로 다임이 열네 성과그 마을들이었으며 스난과 하다사와 밑달각과 딜르한과 미스베와 용니엘과 라기스와 보스각과 에글론과 갑동과 라맘과 기들리스와 그대로가 벳다곤과 나아마와 막게다인이 열여섯 성과그 마을들이었으며 림나와 에델과 아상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십과 그일라와악습과말레 산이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그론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돗 곁에 있는 성읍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스돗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와 대의 경계까지 이르렀으며 산지와 삼일과 야뜰과 소고와 단나와 기라삼나곳 데빌과 안압과 에스드모아와 아님과 고생과 홀론과 길로인이 열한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랍과 두마와 에상과 야님과 벳답보아와 야베가와 아베가와 훅다와 기라다르바고 헤브론과 시오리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습과 유타와 이스리엘과 용함과 사노아와 가인과 기부아와 딥나이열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할훌과벳술과 그돌과 마아랍과 벳아눈과 엘드곤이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랏발곧 기랏여아림과 라빠이니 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야에는 벳아라바와 미띵과 스가가와 립상과 소금 성읍과 인게 니니 여서성우과그 마을들이었더라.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족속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